운명의 허영.
가자. 숨을 곳은 없어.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더라.
총 공격을 시작! 운명이여.
바람과 함께.
운명의 허영.
내가 모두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눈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바람은 낙엽이 지는 게 안타.
이깟 상처 따위!
운명이
아? 헛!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총 공격을 시작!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수중
검과 숨을 곳은 없어. 어차!
자유롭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어. 하! 아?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운명이여, 모략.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
내가 모두를 지켜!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가자.
바람과 함께.
운명의
총 공격을 시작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검 나와라. 검의 그림자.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이깟 상처 따위!
아? 응? 헛?
자유롭게.
자,
수중 가자. 하!